ข้างหน้าก็จะเป็นโรงเรียน
태국 아파트 느낌.
여기 지금 왜 길이 막히냐면 저쪽 앞에 학교가 있는데 애들 등하교 시간이라 가지고.
음. 매커믹 병원. 병원이 되게 뭔가 옛날 우리나라 의료원 스타일이다.
네, 좀 작은 병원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의료 민영화라서
아. 아, 맞아. 그래서 막 그 사고, 태국에서 사고 나고 다쳤다는 사람들 보면 겁나 비싸다 그랬어.
음, 여기 막 이렇게 막 성, 여기는 이런 사원 같은 게 이쁜 게 계속 있어요.
오.
그래서 사실 사원을 따로 관광지처럼 갈 필요가 없어요. 이쪽 돌아다니면. 오케이.
가끔갑.
점, 잠깐만이나카.
도착 나이트바자.
나이트 바자.
음.
여기 이제 좀 있으면은 음식 파는 그런 야시장 열리거든요. 여기 막, 막 사람들 밴드 공연도 하고 막 그래, 여기.
음. 음.
예. 재밌.
부처님.
할머니들이 다 좋아하는 스타일.
음. 음, 신발.
아마 대부분 이미테이션일 겁니다.
그렇겠지? 약간 우리나라 동대문 같은 느낌이니까.
네. 그렇죠.
어! 이거 그 무에타이 옷이다.
예.
무에타이, 무에타이.
이런 거 그냥 세트로 그냥 한 번에 파는 것도 물량으로 칠 땐 좋아요.
음. 음흠.
그리고 이런 거 인센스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새총도 팔아.
요거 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막 꿈틀꿈틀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음.
<laughs>
수박. 마사지. <laughs>
어디가? 어, 타이, 타이 마사지로 받을 거죠?
응, 어.
타이, 타이 마사, 타이, 누아 타이, 능성.
이거. 아니, 그, 코스, 어.
타이 마사지 한 시간.
시원했다.
เกาหลีเก่งมาก ผมตัวการนิดเดียวนะ
이십 바. 응, 응.
약간
음. 달아.
많이 안, 많이 안 달아.
은은하게 달아. 음, 은은하게. 약간 수박 덜 익은 맛?
음, 음.
가운데는 조금 달아. 음. 파파야는 이런 맛이군.
약간 이거 옷에
집보다. 안 봐도 돼? 옷이 약간 마땅한 게 안 보인다잉.
ค่ะเปิดได้เลยค่ะ เย ้ใช่ เปิดอันนี้ เปิดอันนี้ เปิดอันนี้
어, 언니 사이 ก็ 오, 언니, 어,
ใช่ เปิดเปิดเปิด open หอม
어, 어, 음, 엄디, ก็ดูก่อน
หอมไหมคะ
이런 걸 찍어야지. <laughs> 바로 하고 있어. 아, 저 반바지 괜찮은데?
อันนี้วางกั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มาซ้ำครับ อันนี้สามร้อยห้าสิบ 아, 아까 뭐라 했죠? 러야, 러야십이었나? 러야십.
얼마래?
음, 똑같다고.
아, 백오십.
로다.
짠. 이거랑 이거 해서 이백이십 바트. 그러면은 한 오천 원 정도?
어,
맞나? 응.
네.
득템. <laughs> 겁나 웃기겠다. 저걸 찍고 이렇게 가면서 저거는 애지지예요, 애지지.
<laughs> 띄워놓으면 되는.
<laughs> 음, 어, 마장도 있어.
오, 마작패. 너무 이쁘다. 고급스러워 보여.
미니 당구도 있네.
체스판이랑 뭐 이런 거.
응.
뭔가
옛날 게임들.
나 이런 목재 제품 느낌 너무 좋아. 약간 기술적 느낌으로 찍어줘.
아.
언니, 언니 애그는 타우나 거. 언니 타이.
음, 이제 갖고 갈 건지 물어보는데? 응. 그 맛은 없는 거지.
이거 뭐 경기장.
아, 복싱 경기장. 아, 저런 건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아, 내가 아파. 맞는 거 보면.
<laughs> 여기 살짝 보고 아까 저쪽도 있고 그러니까
응. 응, 응. 이것이 찐 야시장이지? <laughs>
여기 약간 올드한 느낌이고 아까 저쪽이 조금 더 영한 느낌.
음. 향신료 냄새가 장난이가 아니야. 팟타이. 여기 팟타이. 응. 고!
ครับเพอร์ดี Night Market Night Market.
아디카.
굉장히 친절하죠?
응. 어, 되게 쾌적하다.
그렇죠. 여기 그래서 일로 일부러 계속 찾아온 거예요.
어, 여기가 훨씬 낫다.
맞아 맞아.
얘도 한번 들러볼까요?
어제
와, 맥주. 씨.
어, 버켓으로 팔아요. 똠양꿍 먹고 싶으면은 여기서
어, 똠양꿍. 약간 똠양꿍은 더워서 지금 말고 실내 같은 데 갔을 때 먹고 싶어.
이게 치앙마이 그 스타일 순대.
음.
이것도 꽤 괜찮다. 한번 딱 돌고서 딱 결정을 테이블 잡고 좀 있으면 여기서 아마 밴드 공연이나 이런 거 할 거예요.
음. 저는 피자고.
Beverage 센터 가면 음료 또 저기도
로홍. 오, 비비큐스.
여기 이거 쏨땀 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어, 쏨땀. 아, 그거. 음, 세트로 이렇게 있네.
괜찮습니다.
응. Beverage, 아, 술.
음료수도 있고요, 여기는. 아까 저쪽이 아마 술이고 여기는 음료수가 있을 거예요. 비비큐는 여기가 종류는 더 많아요.
음, 어, 그러네.
치킨부터 종류하고 네.
어, 이게 백 바트. 아, 반마리가 백 바트고, 한 마리가 백팔십 바트네.
삼겹살
그러니까. 어, 삼겹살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국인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 망, 그 망고스틴도 있고요, 여기 과일.
어.
디저트처럼
응.
옛날
<laughs> 아까 저, 저, 저쪽 직원 카메라 보고 인사했어. 응.
코코넛
지혜 먹고 싶은 거 찾음?
어.
옥수수? <laughs> 딱 걸렸어. <laughs>
요 집은 제가 어제 <laughs> 여러분들이 일용할 양식.
응. 아.
어.
근데 상호는 잊기 어려워서 어제 왔는지 알겠다, 저 사람이. <laughs> 응.
아니, 저 아저씨 아니야, 여자였어요. 점원이 바뀌었어요.
나.
자, 이제 한 바퀴 돌았죠?
자, 이제 돌았어. 고를게요.
시킬게요.
응.
카오소이 냉장.
이거 팔, 팔십짜리로 산 거야?
네, 팔십짜리 닭다리 들어있는.
음, 이거 그냥 다 넣으시면 돼요.
열사?
짜고 그냥 버리시면 편하게.
젓가락 두 개 더 달라고 할 수 있어?
네. 찹, 찹스틱 성 อีกได้ไหมครับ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โอ้ย
지혜 잘한다. <laughs>
넉넉히 넣으세요.
됐어.
쏨땀.
원래 이게 종류가 좀 많긴 한데 기본을 시켰어. 배 들어있는 것도 있고 막 이렇게 새우만.
음, 좋아. 기본이 제일 좋아.
바로 저기 미리 시켜놓을까? 저것도 나오는 시간 거리.
어.
아니, 아니 ใช่ไหมครับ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왔으니까 안 갖고 와도 되겠지?
어, 어.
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 빨리.
이건 우리 거고, 어.
땀에 쩔어서 머리가 장난이 아니야. 더워. 사람들은 어, 온다. 과연 오늘 메뉴는
땀타이.
쏨땀?
쏨땀.
쏨땀. <laughs>
어. 아, 약, 어, 약, 아니, 세트 성.
โอเค
แล้วก็ไม่ไม่เผ็ด
우리 지금 대기 십일 번 받아가지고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라 그랬어.
이야, 해산물이다. 와. 잠깐만 공간 만들어야지. 이게 메인 메뉴인데 사실상.
제 바베큐도 있습니다.
오, 아, 두 번째 메인 메뉴가 있네. 예, 오늘 진수성찬인데?
오늘 파티 파티.
우리 삼겹살 시켰어요. 한 줄에 백육십 밧. 아, 이렇게 바로 썰어주시네. 아, 뼈를 제거하는 거 있는구나. 맛있겠다. 볶음가. 오, 맛있겠다. 오, 쏟을 것 같아.
다시 짠, 짠.
우와, 제일 맛있어.
광고, 광고네, 완전.
손가락 하나 갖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
여기 가
와, 와, 이, 그래. 우리 오늘 더럽게 돌아다닌 보람이 있다. 마사지 받고, 걷고, 고기, 고기부터 먹겠어.
<laughs>
한국인은 고기지. 어, 내가 그렇게 했어. 음, 맛이 달라.
드셔보세요.
맛있어.
음,
새콤해, 새콤해. 음, 아, 왜 태국 김치라고 하는지 알겠다.
음, 음,
입가심이 딱이네.
음.
음, 맛있어.
그리고 일부러 안 맵게 고추 넣지 말라고 했어.
음,
카오소이도 드셔보시오.
카오소이. 음, 신기한 맛이야.
음, 얘 바삭하네.
그치? 얘는 몰캉몰캉하고 바삭바삭하고 특이한 맛이야.
진짜요? 응.
홍합. 우리나라 홍합이랑 맛 달라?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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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오케이, thank you.
음, 살짝 다른데? 짠짠짠.
짠.
음, 음, 맛이 달라. 오징어도 있어.
맞아.
음,
어떤 사람이 자기는 어떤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게 입이 꺼끌꺼끌해지고 이게 뭔가 톡 쏘는 맛이 있는 게 매력이라고 어떤 음식에 대해서 그렇게 했는데, 야, 그러면 그거 그런 맛 안 나.
옥수수 맛. 음, 음, 음,
이거 어 그게 뭐 왜 그러지?
음. 나 그거, 나도 그거 봤어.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그게 알러지였어.
나도 그거 봤어. 응. 나도 그거 봤어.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엄마 등짝 스매시 때문에 알러지가 있어도 있- 있는지 모르고 산다고.
응. 맞아. 이거 한번 누가 좀 잡아줄래? 오징어야. 엄마가 딸내미 먹이듯이 먹였어. <laughs> 이놈의 새끼야. <laughs> 핸드폰 하지 말랬지 하면서. <laughs>
넌 떡 하나 더 준다. 막.
음.
미국이면 thank you mommy. <laughs>
Hey you, I I hate you. 그냥 바로 손으로 이렇게 먹는 게 편하다.
음, 맛있어. 롯데. 바나나 얹어도 맛있겠다.
여기다 떠서. 음. 그 바나나 로테가 제일 무난하게 맛있어.
롯데. 달아. 디저트 딱. 근데 아직도 따끈따끈해. 날이 더워서 그런가?
더우니까.
음. 왔어요, 여러분.
응, 맞다. 순대다.
귀엽다. 아, 뜨거워. 뜨거워.
잡혀. 아, 채소 추종벌이 진짜.
어때요? 향신료 폭탄이죠, 진짜.
어, 내가 찍어줄까? 맞춰봐.
아, 감사. 음, 진짜 완전 향신료 맛이다.
진짜, 진짜 폭탄이다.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못 먹는 사람 백 퍼센트 있다.
음, 그러니까.
응.
내 동생이 못 먹어.
온갖 향신료의 맛이 다 나.
그러니까 빵 터지는 먹으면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진심. 음. 음. 약간 순대라기보다는 향신료 집합체?
음.
나이트 바자의 밤 모습.
약간 가운 같은.
확실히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많아.
그러게. 약간 가을이고 얇다.
나이트바자 밤 느낌 완전 대박. 진짜. 나이트 바자의 밤입니다.
Siempre que te recuerdo, que cuando ya no lloro, siempre. Y así pasan los días y yo desesperando.
버스킹. 맥도날드.
좋아. 모여있는 툭툭이들. 머리가 지금 땀 때문에 진짜 이쁘지 않나? 거기 진짜 이것이 태국 마사지 아까 받았지만. 나이트바자. 이 신발 샀지롱. 이게 얼마였지? 이백구십 바트. 응. 합쳐서 두 개랑 나랑 합쳐서 오백팔십? 많이 깎았습니다.
이런 거 가끔 보임.
페페 이거 귀엽다.
저런 골목길 들어가면 이런 거 좀 많아.
그러니까 거기가 더
어.
골목골목.
쌀까?
싸다기보다 종류가 좀 다양하게 있어, 장수.
아, 저쪽이 난데?
어.
그치? 아까 어 아까 거기가 낫지 않아? 그치? 있긴 있어.
얼만데?
마지막 털으면 있긴 해.
삼ร้อย 바트.
아, 오케이.
오케이.
정말.
<laughs> 네? 이렇게 세 개?
그래.
자, 셋 다 오렌지.
오렌지야? 어, 좋아.
여기 과즙이 살아있잖아요, 이거 봐봐.
좋다, 좋다. 시원하잖아. 오렌지 주스.
좋아.
음.
맛있죠?
생각한 오렌지 주스랑 맛이 달라. 음. 그치? 그치?
어때요?
생각한 거랑 다르지?
왜냐면 태국 그 오렌지랑 좀 맛이 좀 다르긴 해요.
음. 근데 맛있어.
어.
새콤달콤해.
아까 저쪽 이렇게 돌아가지 않았어요?
일로 들어가는 것 같은. 어, 일로 들어갔어.
돌아, 지금 위치가 저쪽 붙어 있는.
세븐일레븐. 응?
배달시켜달라 해.
뭔데? 응, 꼭 먹으래?
어, 이게 맛있다 그랬어.
꼭 먹으라고 했다.
하나는 생솜은 삼백이십오 바. 사? 사?
쟤는, 쟤는 우리 둘이 하자.
어, 백팔십 밖에.
응.
이 미묘한 기온.
그니까 뭔가 그래서 바람이 시원하다.
뭐, 딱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추운 겨울인데 집안에 히터 틀었을 때 <laughs> 딱 그 느낌.
응. 맞아. 그니까. 다시 세븐에 와서 이거를 사가지고 들어가는 중. 술, 술만 잔뜩 사갑니다. 콜라랑. 두 종류. 홍통 생쌈.
오.
음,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사긴 했지만.
그래?
아니다. 적당할 것 같다.
이게 커가지고.
음. 스톱해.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나 몰라. 나 하이볼 잘 안 타먹어.
어, 이 정도면 돼.
응.
내가 좀 많이.
좀 깨요.
청개요.
아, 어때요?
음.
왜요? 표정이 별론데?
약간 애매해.
잘 모르겠네.
응.
뭐지?
얘는 어떻게 먹어?
그냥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어,
냄새 조금 나죠? 근데 막 먹으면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잭프루트. 약간, 음, 약간
음. 괜찮지?
이거 뭔 맛이야?
응, 응, 응.
괜찮지? <laughs> 입에 안 들어가시는데.
음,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laughs>
응. 약간 숨 쉬지 말고 먹어봐.
향이 있어.
꼴꼴 냄새 안 나거든?
음. 음, 맛있어요. 먹다 보면.
아니야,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 라면. 숙소에서 먹으라고 지원해준, 지원? <laughs> 놔준 라면.
응.
똠양꿍 라면.
숙소 기본 꿀팁에 있는 건데.
기본 라면.
근데 숙소에 있는 거 보면은 그럼 이게 국민 컵라면이 아닐까라는 생각인 거지.
음. 마마. 그래서 얘네들은 라면을 라, 마마라고 불러요.
음.
왜냐하면은 이게 마마거든요.
음, 마마라고 써있어, 마마.
약간 우리나라도 약간 봉고차, 그러니까 그런 차를
음.
아, 어, 어.
봉고라고 다 부르는 대명사처럼 부르는 것처럼 그만큼 대표적인 태국 라면이다.
아, 대박.
그래서 한국 라면을 얘들은 뭐라고 그래요? 마마 까올리라고 부릅니다. 한국 마마.
어, 대박.
그 정도로 국민 라면이에요.
이게 더 맛있어.
그 대표 라면이 맞네.
마마가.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먹어봐.
이거 더 매워서 그런가?
음. 레오. 레오.
어? 아까 먹은 거보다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아, 진짜?
응.
창보다 이게 더 나은가?
응. 이게 더 탄산이 세서 이게 더 좋아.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이 이걸 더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어.
음,
넌 아까 게 맛있어?
약간 그
잘 모르겠어, 사실.
모르겠어?
창은 좀 더 약간 오래된 브랜드 느낌이 있긴 해.
창은 약간 부드러운 목 넘김이고 맥주, 맥주에
내가 지금 망고 먹고 먹어가지고 망고 맛이 잠깐만.
아 홍통이 생선보다 조금 더 달고 도수, 도수가 오 도 정도 낮아요. 얘가 좀 더 나아.
그러니까 이렇게 알코올을 다 날려.
응. 맞아.
다 날려.
단맛이 좀 더 있어서 그나마 나아.
음, 그럼 먹을만해.
럼주라서. 럼주는 저랑 안 맞아요. 이번에 알았어. 그래서 럼은 홍통이랑 거시기 이거 뭐지? 샘송. 샘송이랑 홍통, 홍통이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인 럼입니다.
아, 또 맛있는 럼이 있을 수도 있어. 너무 그렇게 럼을 버리지 마세요.
일단 당분간은 버려둘게. <laughs> 당, 당분간은 일단 버려두고 다음에 얘를 이긴 럼을 만난다면은 그때는 뭐 마음을 바꿔보든 영영 빠이빠이를 하든 <laughs> 하는 걸로.